능력 중심의 사회, 학력 파괴 바람. 그 중심에 서 있는 것이 병무청의 산업기능요원제도입니다.
아하! 병무청장이 선정한 제조 생산기업에 근무하면서 병역을 대체한다는 거죠?
그렇습니다. 산업기능요원제도는 1973년 도입되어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 등 국가 경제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였습니다.
우와, 정말 대단하네요.
그러나 산업기능요원 복무자의 70% 정도가 대학 이상의 고학력자로서 복무가 끝나면 학업을 위해 대부분 퇴사를 하게 되어 기업의 안정적인 기능 인력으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대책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?
그래서 산학연계 맞춤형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를 졸업한 사람이 우선 편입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. 기술 인력이 필요한 중소기업도 실질적 도움을 얻게 되고 복무를 마친 요원들이 기업에서 지속적으로 종사하여 해당 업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성공적인 직업 경로의 롤모델이 될 것 같은데요?
맞습니다. 산학연계 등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위주로 산업기능요원 제도가 개선됨을 통해 특성화고 졸업자가 산업기능요원이 되어 병역 의무도 이행하고 야간대학에 다니며 숙련된 기능인력으로 성장한 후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서 대학을 나와도 취업하지 못한 친구들의 부러움을 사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
이야, 병역 걱정, 취업 걱정이 한 방에 해결되는군요.
병역과 취업이 결합되어 기술 명장을 육성해가는 산업기능요원제도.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핵심 인력 육성과 고졸 취업 문화 확산 등 학력 위주의 사회 분위기 개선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.